먼저 ISTJ와 식사 약속을 잡는 일은 좋은 신호입니다. 하지만 ISTJ와 일정을 조율할 때 난관을 겪으면 두 가지 케이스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첫째, 하루하루 바빠서 스케줄 잡을 여유가 없다. 이럴 경우 일단 식사 약속을 잡아두고 킵한 것이라 볼수 있습니다. 여유가 생기면 그때 연락하겠다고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둘째, 이런 일이 반복되면 완곡하게 거절하는 것이다. 상대에게 부담을 느끼지만. 직설적으로 표현하기 어려워서, 완곡하게 거절할 때, 이런 방식으로 돌려서 거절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약속을 한달 뒤에 미리 잡아두는 것입니다. 아무리 ISTJ의 스케줄이 빡빡해도, 한달뒤 스케줄까지 채워놓진 않을 것입니다. 만약 여기서도 거절당한다면, 뒤도 돌아보지 않고 단념하는 것이 좋습니다. Onul doshi chung hadushi yasagam sahab neda duck dak jayu young san yul tong had ISTJ yuai honin shingo hashi bilgi one hab neda ISTJ world membership aghib hashi mayan secret sang bon bonine dum fan young sang vlog ASM dum total nega ji benefit yul nul leul su it sub neda butchuk san dan card lul clip aghib hadu se yar.